특별고용지원업종 지정이 연말까지 연장된 거 아시죠?
맞아요. 코로나에서 벗어날 올해 연말까지는 고용유지 지원금 지급이 보장돼야 돼요.
코로나 이 년 동안 사용자에게 매달렸던 고용유지 지원 신청도 보완해야죠.
사용자가 신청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무급휴직 당한 노동자들이 많았어요. 노동청에 진정을 넣으면 고용유지를 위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면 어떨까요?
고용유지 노동자 진정제도군요. 일자리를 지키는 좋은 방법이네요.
올해 고용유지 지원금 일 년 보장도 요구하고 제도 보완도 함께 이뤄냅시다.
그럼 뭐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
우리 공항 항공 노동자들이 똘똘 뭉쳐서 함께 외쳐야죠.
첫째, 항공노동자 칠 대 요구 서명운동에 함께하기.
둘째, 공항 항공 노동자들의 투쟁대에 함께하기.
온라인에서도 할 수 있으니 카톡, 텔레그램으로 많이 퍼날라 주세요.
오월 일일 노동절에 우리 공항 항공 노동자가 다 같이 모여 진짜 일상회복을 외칩시다.
다시 날자!
함께 살자!
공항 항공 노동자.
함께해요!
함께해요!